안녕하십니까. 안교수의 바깥세상 톡톡입니다. 드디어 그 사이 세계가 우려하던 중국 지방정부의 부채 문제가 곪아 터졌습니다. 중국 시안에서 지방정부의 treasury bond를 샀다가 엄청나게 많은 중국 인민들이 노후자금을 날려갖고 저 앞에서 보면 시청사 앞에서 데모하고 난리 났습니다. 중국은 지금 바깥 세상에서 예측하기 한 십조 달러 정도의 지방 채무가 있는데, 근데 이 지방 채무는 중국 경제 전체의 한 이분의 일 정도 수준으로 엄청난 겁니다. 근데 중국에서 매 분기마다 만기가 상한기에 도래하는 그 지방정부 부채가 천삼백칠십억 불이래요. 그러니까 이제 지방정부는 이걸 계속 돌려막아야 되지 않습니까? 상환 능력이 없으니까. 그러다 요번에 이제 시안에서 터진 거예요. 이 스토리는 이렇습니다. 미국에서 treasury bond, 국채를 샀는데, 물론 이제 브로, 국채 브로커한테, 그 본드 브로커한테 샀다가 본드 브로커 도산해도 이, 이 미국 연방정부가 treasury bond에 대해서는 돈 상환해 줍니다. 그러니까 아무 문제가 없는데 중국은 그런 시스템이 아닌 것 같아요. 어, 시안시에 있는 진웨이 Treasury Bond Service라는 회사가 있는데, 어, 이거 한 삼십 년 되고, 뭐 중, 어, 시안 시정부가 이렇게 이, 어, 맹긴 아주 단단한 거의 뭐 시정부 관련 그 기관인데, 지난번에 그 본드의 상환을 중지한 겁니다. 그러니까 무려 육천여 명의 투자자들이 이 본드 브로커를 통해서 샀다가 그냥 벙 찐 거예요. 근데 이제 안타깝게도 여기 돈을 집어넣은 사람은 대개 육십 대부터 팔십 대 노인네들입니다. 그러니까 노후 자금을 똘똘 말아갖고 여기다 집어넣은 겁니다. 그 다음에 뭐 어떤 농민은 자기 땅 파는 거, 아파트 파는 거 다 쑤셔넣는데 이게 상환이 중지하니까 난리 난 거죠. 그러니까 뭐 시청 앞에 가서 뭐 데모하고 난리인데, 왜 이런 일이 벌어졌냐면 시안시가 요 본드를 발행해가지고 뭐 지하철도 건설하고 주택단지도 건설하고 그랬는데, 잘 아시다시피 부동산 위기고, 그다음에 경기가 나쁘니까 조세 수입은 떨어지죠. 토지 매각 수입도 떨어지니까 돌려막기 돌려 돌려막기 하다가 터져버린 거예요. 그럼 여러분, 그 회사든지 국가가 부도난다는 건 간단해요. 돌려막다 돌려막다가 못 막으면 팍 회사 부도나고 국가 부도나고 난리 나는 겁니다. 그러니까 이제 이 돈을 떼인 사람들이 데모하니까 지방 경찰이 나와갖고 이 Treasury Bond 서비스 회사로 사무실을 봉쇄하고, 그 다음에 이제 이 돈을 떼인 사람들이 베이징, 그래도 높은 데도 호소 좀 해봐야 되지 않습니까? 높은 분한테 뭐 호소하려 그러면 금방 지방정부가 이걸 알고 전화했고, 야, 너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마. 베이징에 알리지 말고 go home and wait. 집에 가서 가만히 기다리라 그러고, 또 뭐 거칠게 그 시위한 사람은 일주일 동안 구금하고 난리가 난 겁니다.
근데 또 이게 뿐만이 아니고 이게 심각한 중국 지방정부 부채 뚝이 점점점 무너지는 겁니다. 작년에는 시추안 트러스트라고 이 사십이억 불의 자금난에 있어가지고 팔천 명의 투자자들에게 아주 deep discount repayment, 아주 원래 그 상환해 주기로 한 돈보다 훨씬 깎아갖고 상환을 해준 거예요. 뭐 거의 뛴 거죠. 예를 들어서 뭐, 뭐 일억짜리를 사갖고 뭐 이자하면 일억 몇천만 원 상환해 주는데 뭐 deep discount니까 뭐 한 육천, 칠천만 원밖에 상환 못 해준 것도 뭐 이것도 뭐 난리 난 거고. 그 다음 유명한 Chinese Shadow Bank, 중국의 그림자 은행에는 종롱 뭐 인터내셔널 트러스트 이쪽도 무려 천팔십억 불의 돈을 이렇게 받았는데, 아, 이것도 청산 위기가 있어갖고 간달간달하고 지금 국내 언론들이 주목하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천이십이 년에는 허난성에 있는 농민은행이 뭐 이 농민들이 그 예금한 걸 동결시키고 못 갚다가 또 난리치지 않았습니까? 이런 식으로 이제 점점점 뚝이 무너지는데, 지금까지는 차이나가 왜 견디냐면 베이징이 그냥 해결해 줬어요. 이 지방정부가 발행한 지방국채, 그러니까 본드를 아주 초장기 국채, 국채로 바꿔준, 상환해 준 겁니다. 그러니까 이제 지방정부의 그 본드를 산 인민들은, 에이, 그래도 뭐, 이게 뭐, 십 년, 이십 년 후에도 이 베이징 중앙정부가 그 발행한 국채인데 어떻게 했냐 기다리고 있는 건데, <laughs> 여러분, 이게 언제 터질지 모르죠. 왜냐하면 쉽게 말하면 지방정부의 곪아 터진 부채를 베이징 중앙정부가 떠맡고 있는 거고, 이게 십 년, 이십 년 후로 이렇게 밀어주고 있는데, 그때 가서 상환기간이 도래하면은 그때 중앙정부가 못 갚으면 또 난리 나는데, 십 년이나 이십 년이면 중국 정부로서는 제일 그 부담스러운 게 뭐냐면 중국이 초고령화 사회의 정점에 다다릅니다. 초고령화 사회의 정점에 도달하면 할머니, 할아버지 숫자가 엄청나게 많아져 갖고 의료비, 뭐 연금 비용 부담, 무슨 복지 비용 부담이 국가 재정의 한 삼분의 일까지 올라갑니다. 아, 이게 일본이 실제 그랬어요. 그런데 뭐 십 년, 이십 년에 지방정부로부터 떠안은 국채 상환까지 겹치면 무슨 일이 벌어질지 모르죠. 그리고 또 많은 국제 전문가들은 이제 일 대일로 엄청나게 돈 풀지 않았습니까? 이게 상환기간이 한 십 년 후부터 돌아온대요. 그러니까 중국 경기의 앞날이 여러 가지 그 먹구름이 있는 것 같습니다. 똑같은 K조선인데 엔케이조선, 노스 코리아 조선은 지금 국제적으로 개망신 당하고 있어요. 뭐 평양의 지도자가 폼 빡 잡고 자기들이 맹긴 두 번째 최신의 그 구축함을 보겠다고 진수식에 나갔는데 이 진수식에서 이렇게 바다로 쑥 들어가던 요 최신의 구축함이 발랑 뒤로 뒤집어진 거예요. 바닷속으로. 그러니까 뭐 이 평양의 최고 지도가 분노하고 화내고 난리쳤는데 저 스토리 이렇습니다. 북한의 해군력은 아주 진짜 형편없거든요. 구소련 배 이렇게 허접배들 배를 갖고 있으니까 이제 어 북한 나름대로 자기들도 미사일도 쏘고 뭐 이렇게 잠수함도 개발하니까 야, 우리도 대한민국처럼 최신의 구축함 좀 가져보자 그래갖고 어 얼마 전에 최열함이라고 오천 톤급 어, 이 미사일 guided 구축함을 맹길었어요. 자기들 주장은 뭐 아이에스알 그 레이더도 있고 뭐 수직 발사도 있다 그러는데 하여튼 이건 뭐 확인해 봐야 되죠. 그래갖고 이제 첫 번째 맹길으니까 야, 그럼 두 번째 또 맹길자 그랬고 북한의 모든 자원을 동원해 갖고 이제 이렇게 청진조선소에서 이걸 맹길었는데 이게 폼 빡 잡고 전 세계에 과시하려 그랬는데 이거 물속에서 발랑 뒤집어진 겁니다. 이게 이제 북한 조선 기술의 현주소인데 과거 한때 남북관계가 좋았을 때 이제 조선 분야에서 우리나라하고 북한하고 협력을 추진한 적이 있습니다. 그때 민간 합동조사단에 이제 북한 조선소로 현지 방문해 나 봅니다. 그때 북한이 평양 앞쪽에 있는 남포 조선소를 보면서 아, 자기들이 뭐 최신 배를 구축했다고 이렇게 자랑을 하더래요. 한국 대표단한테. 그래서 이제 그 대표단장이 같이 갔던 거제도에서 온 조선소장한테 물어봤습니다. 북한에서 저 자랑하는 저 배 몇 톤쯤 되나 그러니까 거제도에서 평생 배를 맹겼던 조선소장이 미안하지만 좀 몇 톤인지 모르겠습니다. 그러더래요. 아, 이게 말이 되느냐? 당신이 저, 저 배가 몇 톤인지 모르면 이게 말이 되냐 그러니까 그 조선소장이 대답하는 게 평생 제가 배를 맹긴 거는 사실이지만 저희는 몇만 톤급 배만 맹기기 때문에 저렇게 작은 배를 안 맹기려 봐서 제가 정확히 제가 몇 톤인지 모르겠다고 이야기할 정도로 남북 간의 조선업 격차가 큰 겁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여러분 오늘 하루 원더풀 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 K경제도 원더풀입니다.